미식축구의 모든 것 All About NFL 십일 주차 이벤트 당첨자 및 십이 주차 이벤트 안내에 대한 영상 시작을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이제 지난주 난이도가 거의 뭐 불수능이었습니다.
<laughs> 정말 어려웠어요.
네.
그러니까 총 스물아홉 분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네 경기 모두 더 적은 시청자분들이 뽑아주신 팀들이 이기는 경기가 나왔거든요.
음. 네.
아마 이거는 저희가 이벤트를 했던 것 사상 최초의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음. 지난주에 너무 어려우니까 뭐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번 주에 경기들을 선정하는데 굉장히 좀 애를 먹었어요.
<laughs> 뭐 그거는 조금 이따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 일단 이제 이 네 경기를 모두 맞춰주신 분이 딱 한 분 계셨는데 이한한님이 맞춰주셨습니다. 진짜 대박이에요.
사실 저는 이제 경기 결과들만 먼저 보고 나서는 아, 이번 주에는 당첨자가 없겠다.
음.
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또 해결을 해야 되지?
음.
뭐 이런 나름 걱정을 했었는데 놀랍게도 이 이한한님께서 네 경기를 모두 맞춰주셨습니다.
음. 아, 대박.
네.
진짜 이거를 어떻게 다 맞췄지 싶은 그런 생각이 일단 좀 들어요.
<laughs>
야, 진짜 대단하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래서 이제 하단에 이 메일 주소가 나가고 있을 텐데요. 여기에 이제 이름, 주소, 뭐 전화번호 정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버슨 월스님이 제공해주신 지갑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번 십이 주차는 이제 이 카드가 또 준비돼 있는데 이번 주부터는 좀 달라진 아이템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직접 가지고 왔어요.
네.
김민준 아나운서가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바로 이 제품입니다.
조금 뭐 카메라에 가까이 한번. <laughs>
잘 안 보이나요?
네.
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게 이제 풋볼 선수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카드입니다. 이거는 다섯 개짜리예요. 그리고 이제 아시죠? 이거는 이게 찢는 맛이 있어요.
뭐 저희가 지금 거의 홈쇼핑 방송을 <laughs> 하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뭐 요 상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하비코리아에서 이 팩을 스무 개를 보내주셨어요.
네. 예.
그런데 이제 그 총 백 장 안에는 뭐 선수 실착 저지 조각이 들어있는 카드도 있고, 그다음에 뭐 특별 한정판 카드, 그리고 특별 디자인이 된 카드, 그리고 이천이십 시즌 드래프트된 신인 선수들의 카드, 그리고 뭐 선수들의 사인 카드, 이런 좀 스페셜 카드들이 몇 장 있고, 이제 나머지는 또 일반 카드들이 섞여 있고, 뭐 그렇게 구성이 돼 있다고 합니다.
음. 네. 음. 예. 음.
그래서 앞으로 이 상품을 좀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요걸 이제 언박싱을 해서 한번 내가 어떤 카드를 받았다, 요런 것들을 좀 저희한테도 알려주시고 뭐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좀 인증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음. 음. 네. 음. 네. 사실 저희도 이거를 받기만 받았지 이걸 뜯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<laughs> 어떤 상품들이 들어있는지 어떻게 들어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.
음, 뭐 저희 녹화 직전까지도 김민준 아나운서가 이걸 굉장히 탐을 내고 좀 뜯고 싶어 하셨는데 일단 제가 좀 막았습니다.
네. 이게 사실 이게 뜯는 게 재미거든요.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손맛이 또 보통이 아니에요.
음.
이게 쪼는 맛이라 그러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쫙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쫙 뽑아보는 그런 맛이 있는데 일단 그 맛을 이제 온전하게 이제 제가 보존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
이제 어떤 경기들을 맞춰주셔야 되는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지난주에 너무 어려웠잖아요. 그래서 이번 주에 경기들을 선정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지난주가 경기들이 굉장히 어려웠다면 이번 주는 상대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좀 계산이 서는 예상이 좀 쉬운 그런 경기들이 좀 많아서 저희가 이제 경기 선정에 꽤 애를 먹었는데 그래서 다섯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.
뭐 고심 끝에 이제 양을 늘리는 쪽으로 <laughs> 좀 난이도를 조절해 보려고 해요.
네. 음. 이게 거의 이제 수능 출제자들의 어떤 마음을 조금이나마 저희가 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인 것 같은데 일단 다섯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음.
소개를 좀 해주시죠.
일단 라스베가스와 애틀랜타의 경기, 그리고 테네시와 인디애나폴리스, 그리고 애리조나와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의 경기, 캔자스시티와 템파베이의 경기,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롤라이나 팬서스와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경기, 이렇게 다섯 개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음. 네. 지난주보다 일단 좀 평이해요.
음.
네.
하지만 또 어떤 이변이 <laughs> 숨어 있을지 모르니까 뭐 시청자분들께서도 한번 잘 생각해 보셔서 뭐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늘 그렇듯이 이제 현지 시간 일요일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 월요일 새벽 세 시까지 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동점자 처리를 위해서 스코어나 이제 경기 내용 같은 부분들 좀 예상해서 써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이제 동점자가 나왔을 때 좀 처리를 해보겠습니다.
우선 십이 주 차에는 이제 팩 세 개를 걸고 이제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자 합니다.
네, 일단 어떤 분이 그 실력으로 요 카드팩을 따가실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요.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